한 오 년 전인가요? 주일 아침에 교회에 왔는데 어느 중증 장애우를 가진 어머님이 교회 오시면서 정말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고 아, 이분들을 꼭 도와야겠다. 그래서 주일 아침이면 잠깐이지만 이분들을 도와서 같이 주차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
우리 누리사랑의 모든 지체들이 정말 연약하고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냐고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지체들이기 때문에 더욱더 정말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중보기도가 더 필요한 것 같아요.
제가 매주 어, 하나님 앞에 어, 정말 몸으로 찬양을 하고 운동을 하면서 어, 내 안에 어둠과 사라지고 또 장애인에 대한 편견도 많이 없어지더라고요. 다른 예배도 많이 드리지만 어, 저는 누리사랑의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이 가장 가까이 있는 예배로 느껴졌어요.
온누리 성도 여러분!